여러분, 오늘 얘기는요, 이 영상 보는 분들께 일생 큰 재산이 될 내용입니다. 놓치면 평생 아쉬울 수 있어요. 나는 지원금이랑 상관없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잠깐만요. 급히 말씀드릴게요. 어르신을 위한 1년 최대 562만 원 지원금이 가입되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나랑 상관없다고 놀라지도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요, 버젓이 현명한 많은 어르신들은 이 제도를 이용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주민센터에서 복지 상담을 맡고 있는 정혜민입니다. 현장 15년째 뛰고 있어요. 왜 이렇게 단호하냐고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요. 오늘은 핵심부터 콕 짚어드릴게요. 말씀드린 연간 최대 562만 원이 현금처럼 체감되는 지원인데요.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어요. 게다가 더 놀라운 점 하나는 우리가 따로 신청 안 해도 이미 자동으로 가입된 안전보장 장치가 되어 있어요. 잘 모르셨을 거예요. 어르신들 병원비 지원금 신청 방법을 몰라서 그렇지 어르신들을 위해 지원금이 마련되어 있어요. 빠르면 3일 만에 본인 통장으로 돈이 들어오는 사실을 다들 모르고 계세요. 설마 그게 진짜야? 싶죠? 맞아요. 의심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원리부터 차근히 검증된 정보로 풀어드릴게요. 붙여서 말씀드리면요. 겨울 난방 걱정 덜어주는 것, 배우며 용돈도 생기는 것, 몸이 편해지는 서비스까지 종류가 한둘이 아닙니다. 다만 신청 접수가 관건입니다. 이야기 순서는 이렇게 할게요. 먼저 원리와 기준을 짚고 바로 신청 요령으로 가서 실패 없이 통과시키겠습니다. 믿고 따라만 와주세요. 562만 원 상당의 돈들이 들어와요. 중간에 영상 끄지 마세요. 잘못 신청하면 반려되고 다시 기다려야 하니까요. 제가 길잡이 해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은 무료입니다. 알림까지 해두시면 놓치던 혜택이 이젠 먼저 찾아옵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갑자기 넘어진 건데 병원비가 생각보다 훨씬 많이 나오네. 순간 지갑이 텅 비는 느낌입니다. 경기도 성남에 사는 김순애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장 보러 가시다가 시장 입구에서 미끄러져 넘어졌는데 무릎이 크게 다치셨어요. 병원비가 40만 원 넘게 나왔어요. 내가 뭘 잘못했나? 왜 이렇게 돈이 나가는 거지 하며 속상해 하셨대요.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었습니다. 이미 자동으로 가입된 제도가 있어 신청만 했더니 사흘 만에 치료비 전액이 통장에 들어왔거든요. 나는 가입한 것도 없는데 하고 당황했대요. 김 어르신은 내가 낸 돈도 아닌데 나라에서 챙겨준다니 감사하다며 연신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이게 바로 시민안전보험이에요. 동네 주민이라면 누구든 지자체에서 대신 가입해 두어서 모르고 있어도 이미 가입된 상태예요. 쉽게 말해 보험료 한 푼 안 냈는데도 혜택은 누리는 구조죠. 넘어짐, 교통사고, 심지어 개물림까지, 개에 물린 것까지 준다고 하니까 너무 우습죠? 생활 속에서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을 폭넓게 보장해요. 중요한 건 이런 제도가 있다는 걸 몰라서 그냥 지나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아이고, 알았다면 진작 신청했지. 이렇게 속상해 하시곤 하죠. 잠깐 그런데요. 사실 사고 뒤 3년 이내에만 신청하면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막상 병원 다니고 나면 시간이 훌쩍 지나버리거든요. 그러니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내가 당장 필요 없더라도 혹시 모를 일을 위해 메모해 두자. 이게 바로 지혜로운 노후 준비입니다. 더 큰 장점이 하나 있어요. 개인적으로 실비보험 들어두신 분도 중복 보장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너무도 좋은 게 뭐냐면요. 비용을 충당하고도 남아요. 병원비 두 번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예상치 못한 사고 앞에서 돈 걱정은 조금 덜어도 된다. 이런 안도감 얼마나 든든하실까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곧 내일 내 가족의 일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다음에서는 또 다른 숨은 혜택, 생활비를 확 줄여주는 방법을 이어드리겠습니다. 생활비 걱정 덜어주는 지원. 어르신들 매달 고지서 열어보실 때 깜짝 놀라신 적 있으시죠? 아니, 난방도 절약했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서울 강북에 사는 박종남 어르신도 작년 겨울에 그랬어요. 난방비가 한 달에 18만 원, 약값까지 합치니 숨이 막히셨대요. 걱정이 앞서 잠이 안 왔답니다. 그때 제가 알려드린 게 있었어요. 바로 에너지 바우처라는 제도예요. 연간 최대 69만 원까지 난방비나 전기요금을 나라에서 대신 내주는 제도죠. 1인 가구는 28만 원, 2인 가구는 42만 원, 3인 이상은 무려 69만 원까지. 이 정도면 겨울철 난방비 부담 크게 줄어들지 않겠습니까? 박 어르신은 신청 후 고지서에서 자동으로 차감된 걸 보고 아이고, 이렇게 편한 게 있었네 하며 함박웃음을 지으셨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통장에 돈이 따로 들어오는 건 아닐지 몰라도 매달 나가는 돈이 그만큼 줄어드는 거예요. 결국 남는 건 똑같은 현금이에요. 그런데요, 이 혜택이 있는데도 몰라서 놓치는 가구가 작년에만 13만 곳이나 됐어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혹시 난 인터넷 못하는데 걱정되시나요? 괜찮습니다. 가까운 주민센터 가셔서 에너지 바우처 신청하러 왔어요. 이 말 한마디면 됩니다. 이렇게 쉬운 걸 안 하세요? 일부러 돈 벌러 다니기도 하는데 이 제도를 활용하면 돈을 버는 거예요. 또 중요한 건 신청 시기예요. 매년 5월 말부터 12월까지 그 안에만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 달력에 빨간 펜으로 꼭 표시해 두셔야 해요. 이럴 땐 기억력이 좋아야지요. 여러분, 겨울이 두려운 계절이 아니라 따뜻하게 기다려지는 계절이 되도록 이 제도를 꼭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서는 돈을 아끼는 걸 넘어 배우면서 용돈까지 생기는 색다른 지원 제도를 소개해 드릴게요. 어르신들 배우면서 돈 번다는 소리 들어보셨나요? 배우면서 돈까지 챙기는 제도. 여러분, 나이 들면 배우는 게 사치라고 생각하세요? 이 나이에 무슨 공부야? 이런 말 한 번쯤 해보셨죠? 아니요, 그런 말 세대에 뒤떨어지는 이야기예요. 요즘은 달라졌습니다. 손주들도 똑똑해서 무시당할 수 있어요. 배우는 즐거움에다 실속 있는 혜택까지 따라오거든요. 바로 평생교육 바우처입니다. 올해부터는 어르신 전용으로도 신청 기회가 넓어졌어요. 기본 35만 원, 열심히 참여하면 추가 35만 원 더 합쳐서 70만 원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배워보고 싶던 스마트폰 강좌, 그림 교실, 건강 체조 수업, 돈 때문에 망설였던 것들, 이제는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어요. 실제로 전북 익산에 사는 최은자 할머니 사례가 있어요. 평생교육 바우처로 스마트폰 수업을 등록하시더니 이제는 손주랑 영상통화도 척척하신대요. 내가 젊어진 기분이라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이 바우처는 단순한 공부 비용이 아닙니다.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삶의 활력을 얻는 통로예요. 집에만 계시던 분이 학원 다니면서 외로움도 줄어들고 건강까지 좋아졌다는 분 많습니다. 이 좋은 걸 몰라서 못하고 있다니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한 번만 도전하면 이 제도의 우수성을 선전하고 다닐걸요. 여기서 중요한 건 신청 시기. 매년 6월쯤 공고가 뜨니 그때 바로 잡으셔야 합니다. 지역마다 약간 차이가 있으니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가장 확실하게 알 수 있어요. 내 나이엔 늦었어. 이런 생각은 버려두세요. 더 늙어가는 말이에요. 마음은 청춘이잖아요. 배우는 순간이 가장 젊은 순간이에요. 그리고 이건 단순한 배움이 아니라 나라에서 챙겨주는 현금성 지원입니다. 여러분, 학비 걱정 없는 배움의 기회. 이제는 내 차례입니다. 허투루 듣지 마세요. 다음에서는 어깨와 허리, 아픈 몸을 풀어주는 특별한 혜택을 소개하겠습니다. 몸이 먼저 웃는 특별한 혜택. 자, 이제부터는요, 많은 분들이 가장 기다리시는 주제예요. 바로 안마 바우처입니다. 이 부분은 정말 꼼꼼하게 설명드려야 하니까 놓치지 말고 들으셔야 해요. 나이 들면 어디 하나 안 아픈 데가 없잖아요. 어깨 결림, 허리 통증, 무릎이 쑤시고 목까지 뻐근하고 병원에 가도 약만 늘어가고 정작 시원해지진 않으셨죠? 그런데 정부에서 이런 상황을 딱 집어 만든 제도가 있어요. 안마 바우처는 1년에 무려 151만 원 상당의 안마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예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한 달에 4번, 회당 60분씩 전문 안마를 받을 수 있어요. 본인 부담은 단돈 16,000원 남짓, 나머지는 나라에서 대신 내줍니다. 평소 안마 한 번 받으려면 5만 원, 6만 원 들잖아요. 그거와 비교하면 엄청난 혜택이죠. 대상자는 누구일까요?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분 중에 근골격계, 신경계, 순환계 질환, 쉽게 말해 관절염, 디스크, 고혈압, 당뇨 같은 흔한 질환이 있으면 대부분 해당됩니다. 진단서는 필요합니다. 안마 바우처 신청하려 합니다. 병원에서 말씀드리면 의사 선생님이 진단서 작성해 줍니다. 신청 시기도 중요합니다. 상반기는 12월, 하반기는 7월, 8월에 접수해요. 기간이 길지 않고 보통 한 달 남짓이라 선착순으로 마감되는 경우가 많아요. 작년에만 수많은 분들이 기간을 몰라서 놓쳤다고 해요. 여기서 꼭 짚어야 할 포인트, 안마 바우처는 단순한 사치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평생 일하고 국가에 세금 내며 살아온 것에 대한 사회적 보답이에요. 그러니 주저하지 말고 내 권리다 생각하시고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생활비와 더불어 직접 수입이 되는 노후를 든든하게 만드는 일자리 제도를 소개하겠습니다. 소득이 생기는 든든한 기회. 여러분, 지금까지는요, 지원금과 바우처 중심으로 생활비 부담을 덜어주는 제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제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직접 수입이 생기는 제도를 낱낱이 알려드릴 차례입니다. 바로 노인 일자리 사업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나이에 무슨 일? 하고 손사래 치시지만 막상 시작해보면 건강도 챙기고 친구도 사귀고 용돈까지 생기니 일석삼조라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종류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공익활동형인데요. 하루 3시간만 활동하고 한 달에 30시간 채우면 끝입니다. 이걸로 한 달 29만 원, 1년이면 348만 원입니다. 적은 돈은 아니에요. 손주들 용돈도 매월 감당해요. 둘째, 사회서비스형이에요. 조금 더 시간을 쓰는 대신 보수가 훨씬 높습니다. 하루 2시간에서 3시간, 월 60시간 정도. 그 결과 월 76만 원, 연간 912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거의 직장인 급여 수준이죠. 실제 사례를 하나 전해드릴게요. 충남 천안의 이영호 어르신은 집에만 계시다 건강이 더 나빠졌는데 동네 초등학교에서 안전지킴이 활동을 시작하고 나서 활력이 생기셨습니다. 아침마다 아이들이 인사하니 내가 살아있는 보람을 느낀다 하시면서 덤으로 한 달에 70만 원 가까이 수입이 생겨 생활도 안정됐죠. 건강도 지키면서 돈도 벌 수 있으니 정말 좋다고 합니다. 신청 시기는 매년 12월쯤입니다. 그해 마감되면 내년까지 기다려야 해요. 그러니 달력에 표시해 두시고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알바가 아닙니다. 사회와 다시 연결되는 통로이자 경제적 숨통을 틔워주는 지렛대입니다. 내 나이에 무순이 아니라 이제는 내 권리이자 내 기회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아요. 다음 장에서는요, 이 모든 혜택을 합쳤을 때 실제로 얼마가 되고 어떻게 조합하면 가장 든든한지 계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혜택 모두 합치면 얼마일까요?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하나하나 제도들을 풀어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자연스러운 궁금증, 이걸 다 챙기면 과연 얼마가 되는 걸까? 생각나시죠? 제가 직접 계산해 봤습니다. 1인 가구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먼저 노인 일자리, 공익활동형으로만 잡아도 1년에 348만 원입니다. 여기에 에너지 바우처, 연간 28만 원, 평생교육 바우처, 기본 35만 원, 열심히 참여하면 총 70만 원까지, 안마 바우처, 1년에 무려 151만 원, 이 네 가지를 다 합치면 562만 원이라는 금액이 나옵니다. 적지 않은 돈이죠. 여기에 기초연금을 더해 보겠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월 34만 원, 연간 408만 원입니다. 562만 원에 408만 원 더하면 총 970만 원이 됩니다. 한 달로 나누면 80만 원이 훌쩍 넘어요. 아이고, 이게 내 얘기야? 궁금증을 표시하시죠. 하지만 실제로 챙기신다면 그게 곧 현실이 됩니다. 중요한 건요, 이 금액이 그냥 생기는 게 아니라 각 제도의 신청 시기와 조건을 제대로 알고 챙겼을 때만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작년에만 13만 가구가 몰라서 혹은 시기를 놓쳐서 혜택을 날려버렸습니다. 생각만 해도 아깝지 않나요? 그러니 반드시 달력에 빨간 펜으로 표시해 두시고 내 권리 내가 지킨다, 이런 마음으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 마지막 단계만 남았습니다. 실제 신청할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실수와 꼭 지켜야 할 요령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할 때 반드시 지켜야 할 점들. 여러분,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제도와 금액을 하나씩 풀어드렸다면 이번에는 실제로 신청할 때 절대 빠뜨리면 안 되는 포인트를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첫째, 신청 기간을 놓치지 마세요. 아무리 조건이 맞아도 기간이 지나면 끝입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매년 5월 말부터, 안마 바우처는 12월과 7월, 8월, 노인 일자리는 12월 모집. 이 시기를 모르고 넘어가면 다음 해까지 기다려야 하니 정말 아깝습니다. 둘째, 예산이 한정돼 있습니다. 특히 안마 바우처처럼 선착순인 건 조금만 늦어도 마감됩니다. 내가 좀 더 천천히 해도 되겠지 방심하다가 기회를 잃는 경우가 많아요. 셋째, 서류를 미리 준비하세요. 진단서 같은 건 시간이 걸리니 미리 챙겨 두셔야 합니다. 에이, 설마 떨어지겠어 하다가 서류 하나 부족해서 탈락하는 경우 현장에서 수없이 봤습니다. 넷째, 사실대로만 신청하세요. 조건이 안 되는데 억지로 넣으면 나중에 불이익이 따를 수 있어요. 여러분 권리를 지키는 길은 정직함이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다섯째, 매년 갱신되는 제도가 있어요. 에너지 바우처 같은 경우 한 번 받았다고 끝이 아니라 해마다 다시 신청해야 해요. 작년에 했으니 올해도 되겠지. 이렇게 방심하면 놓치기 쉽습니다. 그리고 가장 확실한 방법은요, 바로 주민센터 방문입니다. 신분증 하나 챙겨가셔서 기초연금 받고 있는데 다른 지원금도 있나요? 요거 한 번만 이렇게 물어보시면 담당자가 맞춤형으로 알려줍니다. 여러분, 이 모든 혜택은 시민으로서 당당히 누릴 수 있는 권리, 누구도 부끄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평생 성실히 일하며 세금 내셨고 이제 돌려받을 차례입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자, 오늘 내용 총정리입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긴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지원 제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시민안전보험입니다. 이미 자동 가입되어 있어서 넘어지거나 사고 났을 때 신청만 하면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에너지 바우처인데요. 겨울 난방비, 여름 전기요금, 연간 최대 69만 원까지 생활비를 줄여주는 든든한 제도입니다. 꼭 활용해 보세요. 셋째, 평생교육 바우처입니다. 배움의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기본 35만 원, 열심히 하면 총 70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평생 지원받으며 교육받으세요. 넷째, 안마 바우처입니다. 어깨, 허리, 무릎 아픈 곳 시원하게 풀어주면서 연간 151만 원 혜택을 선착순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다섯째, 노인 일자리가 있어요. 단순한 일자리가 아니라 소득, 건강, 친구까지 챙기는 삶의 활력소입니다. 월 29만 원에서 76만 원, 1년이면 큰 도움이 되죠. 이 모든 걸 합치면 연간 562만 원 혜택이고요. 여기에 기초연금까지 더하면 970만 원에 달합니다. 아이고, 이게 내 얘기구나 싶으시죠? 네, 맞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요, 알고도 안 하면 영원이고요. 제때 챙기면 수백만 원입니다. 정보를 알고 실천하는 게 바로 지혜로운 노후의 차이예요. 오늘 제가 전하고 싶은 한 줄, 내 권리는 내가 지켜야 한다. 이 마음으로 꼭 실천해 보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무료이고요. 클릭 한 번이면 됩니다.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이런 제도 있더라. 한마디가 누군가의 삶을 따뜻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든든한 노후 늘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